어?
음. 재인폭포?
재인폭포.
어디 있는 거야? 이렇게?
호루호루.
그렇지.
아빠 보고.
이렇게 군남에 있는 맛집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렇게 군남 면옥에 한번 와봤습니다. 표정 보소. 신아,
여기 열어봐봐.
죽입니다. 뭐 했어요? 일로 와. 일로 오세요, 일로. 똥 쌌어요. 아닌데요? 왜요? 뭐가 불편해요? 알았어요. 우와, 이 신이를 못 먹어. 너무 빨개가지고 매워요. 음.
시은이 내려오세요.
음?
내, 내려놔.
아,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
에이, 가봐.
<laughs>
안녕. 안녕, 친구야. 네, 십, 십팔 개월.
음.
칠 개월 차이.
안녕. <laughs> 안녕 해야지, 신 안녕. 언니 안녕. 고양이다, 고양이.
오!
<laughs>
영이다.
아, 찍는다. 신이 부이.
어디로 가야 돼?
나도 잘 몰라.
신아, 걸어다니자, 우리.
백장.
내려와.
아, 시은아. 되게 좋다, 여기. 좀 내라 그래, 신. 쭈. 아, 시은아. <laughs> 왜 이렇게 이뻐?
감사합니다. <laughs> 인기 스타예요, 시은이.
해야지. 바이바이. 시은아 여기 서봐. 벌, 벌, 벌. 엄마 벌, 벌, 벌. 꿀이 있나봐. 시은아 엄마 와봐.
뭐뭐 뭐뭐.
엄마. 일로 와봐. 엄마 따라와.
<laughs>
부끄러워요?
감사합니다 해야죠. 아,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, 한신씨. 오, 좋은데?
방탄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의
와우, 대박인데? 와우, 와우, 아 진짜 와우, 와우, 와, 대박인데?
뭐야?
대박이지. 신아, 우와 이게 뭐야?
뭐 신이야.
신아 이게 뭐예요? <laughs> 폭포예요, 폭포. 진짜 멋있어.
그랬는데 폭포가 있어.
우와, 땡까진 거 봐.
어. 우, 우와.
우와, 우와.
우와.
와, 이거 출렁거려가지고 막 카메라가 흔들려요.
안 나와?
우와, 어? 헤이!
봐봐.
어, 무섭다. 우와, 안 무서워요, 시은이? 시은이 안 무서워요? <laughs> 왜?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그리고 여기는 전망대입니다. 좀 더 가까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우와, 시은아.
우와. 우와. 진짜 많다. 신기해요? 우와. 또 처음 봤어, 비행기?
에이.
우와. 신기해요?
줄랑줄랑. 엄마 해줄게. 우와.
뭐, 뭐.
우와.
우와. <laughs>